안녕하세요. 한나TV 한나입니다. 오늘은 좀 무거운 마음으로 이야기 시작할게요. 제 옷 딱 보면 생각나는 삼일운동의 대표적인 독립운동가, 바로 항거 유관순 이야기, 이번 영화에 나오는 유관순 열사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 솔직히 유관순 이야기를 애진작에 다뤘어야 되는데 이제서야 영화로 나왔네요. 바로 고아성의 열연한, 열연한 항거 유관순 이야기입니다. 항거 유관순 이야기란 이 영화는요, 이 동주라는 윤동주의 삶을 그렸던 동주라는 영화처럼 서대문 형무소에서의 일 년간의 생활을 흑백으로 처리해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흑백인 이유는 실제 이제, 어, 서대문 형무소에 갇히기 전은 컬러로, 그리고 갇힌 후에는 흑백으로, 흑백처럼 이제 암울함이 시작되었다, 뭐 그런 의미도 있겠지만 잔인해서 고문 장면이나 진짜 피 흘리는 이런 장면이 너무 잔인해서 또 흑백 처리했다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왜냐면 학생들이 봐야 되니까. 이러한 영화들은 교육용으로 정말 많은 학생들이 봐야 되는 영화이기 때문에 이제 흑백 처리한 부분도 있다고 합니다. 항거 유관순 이야기. 워낙 연기를 잘하는 고아성이 열연하기 때문에 기대가 되고 있어요. 삼일운동에 맞춰서 이제 개봉한다고 합니다. 자, 항거 유관순 이야기를 이제 다루기 전에 제가 이미 유관순에 대해서는 다룬 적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다른 부분, 서대문 형무소에 갇히게 된 이야기와 그 안에서의 이야기, 뭐 그런 이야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유관순 열사는 정말 짧은 불꽃 같은 인생을 살다 가셨죠. 보시면 이제 출생이 천구백이 년 십이월 십육일에 출생을 했고요. 사망이 바로 천구백이십 년 구월 이십팔일에 사망을 했습니다. 바로 이제 곧 출소할 건데 삼 개월 앞-, 앞두고 남겨, 남겨두고 그렇게 또 안타깝게 순국했다라는 거. 모진 고문을 견디지 못하고 정말 어린 학생이 얼마나 심한 고문을 당했으면 고문을 당하다 죽었겠어요. 그런 부분이 이제 고문을 당하다 죽인 게 아니다. 그냥 병으로 죽었다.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이천십삼 년 대사관에서 일본 대사관에서 발견된 국가기록원의 기록을 보면은요. 어, 십일월 십구일에 이천십삼 년 십일월 십구일에 공개된 문서가 있는데요. 유관순 옥중에서 타살이라는 기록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팩트인 거죠. 타살당했다는 게 팩트라는 겁니다. 자, 유관순의 이런 생애는 여러분들 워낙 다 잘 아시겠지만, 뭐 위인전도 받고 어느 정도는 다 아시겠지만 간단하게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요. 유관순은 이제 이화학당을 다니던 학생이었습니다. 어린 유관순의 이 사진들 많이 봤죠? 어디 있을까요? 여기에 있죠. 여기에 있는데 이미 초등학교 때부터 키가 좀 큰 편이었고요. 유관순의 키가 백육십구 정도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 이 여학생들의 키를 봤을 때 아주 큰 키죠. 저보다도 큽니다. 그래서 훤칠한 키에 호리호리한 몸매였다고 해요. 우리가 사진을 알고 있는 그 유관순의 이 부은 사진은요, 실제로 이렇게 부은 것이 아니라 몸은 엄청 말랐고 서대문 형무소에서 얼굴이 이렇게 부을 정도로 많이 먹을 걸 안 줘요. 이렇게 부은 거는 너무 모진 구타를 당해서 이렇게 얼굴이 부은 거라는 겁니다. 딱 봐도 눈빛이 슬퍼 보이지 않습니까? 저는 이 사진이 그렇게 짠하더라고요. 이게 얼마나 모진 고문을 당했으면 이렇게 부었을까. 자, 이렇게 어린 시절에 이렇게 이화학당에 들어가게 된 건 이제 선교사 사이리시 부인의 추천으로 이화학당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집안이 그렇게 유복하지 않았기 때문에 교비생으로 들어가게 됐다고 해요. 교비생이라는 건 교사 준비생이란 의미로 이화학당을 나온 뒤 나중에 교사로 봉사하게 되는 그런 교사로 일하는 그런 학생으로 장학금식으로 받으면서 다녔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삼일운동이 천구백십구 년에 일어났죠. 삼일운동이 일어나기 전에도요, 이미 유관순은 이화학당에서 몇 번의 그런 태극기를 그리고 그런 독립운동을 추진을 했다고 해요. 이미 애국심이 투철한 학생이었다고 합니다. 그때 태극기 그리는 것을 이미 선생님한테 배웠다고 해요. 처음에 태극기 그렸을 때는 건곤 이것을 원래 틀렸었다고 합니다. 원래 우리가 가운데는 잘 그리지만 이 검은색 찍찍 긋는 거 좀 헷갈리잖아요. 이 부분을 선생님이 이렇게 수정을 해줬대요. 그리고 나서 이제 태극기 그린 걸 완벽히 이제 마스터를 하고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삼일운동이 이제 일어납니다. 삼일운동이 일어나고 역시 유관순도 삼일운동에 가담하게 되죠. 그리고 많은 학생들이 삼일운동에 가담했기 때문에 휴교령을 내리게 돼요. 왜냐면 학교에서 뭉쳐가지고 또 이제 만세운동을 할까봐 이제 전국 각지에 임시 휴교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화학당이 휴교령이 내렸기 때문에 고향으로 내려오게 되죠. 바로 고향으로. 천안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내려오고 나서는 고향으로 내려와서 그 교회와 그리고 청신학교를 찾아다니면서 사람들을 설득해가지고 우리도 독립운동을, 만세운동을 이어서 하자고 사람들을 설득을 하는데요. 그때 당시 대한독립 만세, 그 만세운동을 할 때 항상 태극기가 필요한데 태극기를 제대로 그릴 수 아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다고 해요. 왜냐면 일제가 우리의 이런 민족 말살 정책을 하고 있는 시기였기 때문에 태극기를 일체 못 쓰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릴 줄도 몰랐었는데 유관순이 이제 내려와서 고향에 내려와서 태극기를 잘 그렸고 사람들을 일일이 다 설득해가지고 이제 모이게 하죠. 그래서 이러한 노력으로 그때 당시에 속장이었던 그 동네 속장이었던 조인원과 그때 당시에 이제 진명학교 교사였던 김구웅이 모여서 이제 개신교 교회와 그때 당시 약간 양반들 좀 공부 좀 했다는 유림들 모임인 유림계와 이렇게 모아가지고 사람들을 모아서 이제 만세 시위를 준비를 하게 된 거죠.
자, 그, 그 준비 과정을 간단히 보면 이제 삼월 구일 날 밤에 이제 삼일운동 일어나고 내려와서 삼월 구일 날 밤에 이제 교회 예배가 끝난 뒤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이제 그때 당시 앞에 나와서 유관순이 설명을 했다고 해요. 지금 현재 경성에서의 삼일운동은 이렇다. 많은 사람들이 끌려가고 있고 일본이 어떻게 탄압하는지 그런 거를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삼일운동을 이제 계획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언제 계획을 했냐면 바로 한 달 뒤 사월 일일에 아우내 장터가 열렸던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 장터에서 삼일운동을 하기로 이렇게 계획을 짜고 그 사람들 수만큼 이제 태극기를 그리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때 당시는 뭐 핸드폰도 당연히 없었고 편지를 쓸 그런 여유도 없었고 다 사람들이 하나하나 귓속말하고 몰래 알리고 편지로 이게 직접 전해주고 그런 식으로 이렇게 연락망을 한 거잖아요. 그렇게 연락을 해서 그때 당시 그 주변 안성, 목천, 연기, 청주, 진천 등의 이런 마을 유지들과 유림계들이 이렇게 연락망이 돼서 이제 유관순이 불시가 되어서 유관순의 아버지 류중건과 그리고 그의 어머니 그리고 언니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같이 그 동네 사람들 진짜 모두가 도와줘서 결국 아우내 장터에서 만세운동을 외치게 됩니다. 이 만세운동을 외친 그것 때문에 서대문 형무소에 갇히게 된 것이죠. 이 만세운동을 외칠 때 이 영화에도 잠깐 예고편에서 나오는데요. 아버지가 일제의 총칼에 쓰러지게 됩니다. 이 사월 일일 수천 명의 군중이 모인 가운데 조인헌의 선도로 대한독립 만세 이렇게 외치게 됐고, 그때 선두에서 역시 유관순도 선두에 서게 됩니다. 그때 이제 부모님이 류중건과 이소재가 이 시위 현장에서 총에 맞아서 죽게 됩니다. 하, 진짜 눈앞에서 부모님이 진짜 일제의 총칼에 죽게 되면 저 정말 와, 얼마나 화가 나고 애국심뿐만 아니라 진짜 막, 아, 정말 일제에 대한 분노가 막 치밀어 오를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그 뒤로도 이제 이런 대표적인 인물 조인헌도 엄청나게 구타를 당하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진짜 폭력적으로 진압을 당하게 됩니다. 그때 이제 유관순도 잡히게 되고요. 처음에는 이제 공주 지방법원으로 이제 가게 돼요. 그리고 나서 재판을 받습니다. 처음에는 오 년형이 선고가 돼요. 그런데 이제 그때 당시 우리나라를 위해서 만세운동을 하는 게 무엇이 죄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고, 이제 처음에는 항소를 하죠. 처음에 사실 재판을 하기 전에 유관순은 회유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유관순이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도, 주도했던 주모자들을 발설을 하고 우리에게 협조를 하면 너는, 어, 감옥에 가지 않게 도와주겠다. 협조하지 않았어요. 협조하지 않으니까 또 모진 고문을 했죠. 그래도 발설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항소하고 징역 삼 년형을 받았는데 그 뒤로는 항소하지 않았고 결국 서대문 형무소에 수감되게 됩니다.
지금 항거 유관순의 그 이야기는요, 바로 서대문 형무소에서의 일 년간의 생활을 그리고 있습니다. 어, 싱크로율이 아주 장난 비슷해요. 이 머리를 묶은 거며, 그리고 이러한, 어, 뭐 얼굴부터 머리까지 뭔가 고아성에게 약간 유관순 열사의 느낌이 진짜 나는 것 같아요. 입매 부분이 좀 야무진 입매가 좀 닮았달까? 그래서 아, 정말 배우를 잘 골랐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고아성이 기자회견에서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어, 나 이거 봤는데 나도, 나도 너무 슬프더라 얘기를 하는데, 본인이 열연을 했기 때문에 정말 더 그 슬픔을 정말 느꼈고 이제 감정을 이입해서 연기를 했기 때문에 누구보다 그걸, 그 마음을 잘 알았을 것 같아요. 고문당하는 장면도 다 찍었을 거고, 와, 내가 정말 이러한 고문을 당한다면 어떤 느낌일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을 거고, 꼭 봐야 되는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서대문 형무소에 이제 수감이 되죠. 이제 서대문 여옥사가 이렇게 작습니다. 실제로 가보면요, 정말 좁아요. 그 좁고 어두운 여옥사에서의 그런 일 년간의 생활, 물론 어느 정도의 상상력이 이제 포함이 됐겠죠. 여옥사에서 정말 인간 이하의 대우를 받았던 그 여수감자들의 그런 삶들. 그리고 실제로 이 여옥사는요, 이 안에서 이제 임신을 한 경우도 있어가지고 나가서 아이를 낳은 뒤 이제 아이를 같이 데려와가지고 아이랑 같이 생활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 춥고 정말 제대로 된 생활도 아닌 데서 진짜 아이 젖도 나오지 않아서 힘들게 아이를 키운 그런 사람들도 있고, 여러 가지 이야기가 영화 속에서 그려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여옥사에서 일 년 동안의 그런 생활을 하고 일 년 뒤 천구백이십 년 삼월 일일에 이 여옥사에서도 삼일운동 일 주년이라고 해서 만세운동을 펼칩니다. 만세운동을 이렇게 계획을 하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 감옥에서요, 퉁퉁 퉁퉁 이렇게 쳐가지고 그렇게 서로 이제, 이제 연결을 하고 이제 그걸 부호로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만세운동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 부분이 진짜 감동인 게, 이 여옥사에서 이 만세 소리가 너무 우렁차서 밖에서도 서대문 형무소 밖에서 사람들이 막 몰리고 다 같이 또 만세운동을 다 따라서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고, 그때 당시 이제 서대문에서 이제 지나가는 전차가 운행을 못하고 기마 헌병대까지 올 정도로 또 만세가 이렇게 막 사람들의 막 일어나고 함성이 엄청 크게 들렸다고 해요. 와, 진짜 밖에서 들은 사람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 솔직히 교도소 밖에서 한 것이 아니라 교도소 안에서 만세운동을 했다라는 건 거기에 수많은 교도관들이 있고 그 만세운동을 한다는 건 또 그 모진 고문과 구타와 그런 걸 다 감내하고 외친 거잖아요. 그래서 유관순도 마찬가지로 엄청난 고문을 당하게 됩니다. 그 만세를 불렀다는 이유만으로.
어, 그 만세를 하는 그런 부분 막 그 보면은 예고편에 다 나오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여기 있는 여수감자들과 함께 만세운동을 준비를 하는데 이제 예고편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만세운동 일 주년인데 우리가 빨래만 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이러면서 이렇게 만세운동을 준비를 유관순이 했고, 많은 또 여간수분뿐만 아니라 이제 이 서대문 형무소의 모든 진짜 하, 그 가, 갇혀 있었던 그 정말 독립운동가 분들이 다 이렇게 만세를 외쳤다고 했는데 막 마음이 막 뭉클하달까? 이거 영화를 아직 보지 않았는데도 보면은 진짜 마음이 진짜 막 짠할 것 같아요. 저는 서대문 형무소를 너무 많이 가봤기 때문에 하, 이제 막 그 구조가 다 막 눈에 보이고 어, 진짜 막 벌써부터 마음이 뭉클합니다. 이것 때문에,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이제 삼 개월이면 나갈 것이었는데 모진 고문을 당해서 결국 순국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삼 년형이었는데 이때 당시 천구백이십 년 사월 이십팔일에 영친왕이 이방자 여사와 이제 결혼을 하면서 이제 좀 특사 이런 식으로 형을 일 년 육 개월로 줄여줬어요. 그래서 이제 삼 개월 뒤면 천구백이십 년 이제 삼 개월 이제 이 뒤면 나갈 수 있는 거였는데 삼 개월 남겨놓고 구월 이십팔일에 순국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순국한 그 뒤로 진짜 좀 잔인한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어, 순국한 뒤로 이화학당 교사인 이 프라이 여사가 이제 시신을 달라, 인도해줘라, 시신을 우리에게 줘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서대문 형무소에서 거절을 했어요. 시신을 주지 않겠다. 주지 않겠다. 주지 않겠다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잔인하니까. 너무 잔인하니까 양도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화학당 쪽에서 이것을 세계 여론에 다 알리겠다라고 이제 협박을 하고 강력하게 항의하자 십오 일 정도 지나서 이제 시세가, 시, 시신이 거의 이제 부패하고 그 뒤에 어쩔 수 없이 줬는데요. 여기서 이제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석유상자에 넣어줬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석유상자는요, 육이오 전쟁 때도 이 석유상자를 써요. 미국의 석유상자. 근데 이 석유상자는요, 실제로 가서 보면은요, 사람이, 어, 들어갈 수 있는 크기가 아니에요. 정말 작습니다. 그래서 이 석유상자에 시신을 줬다는 건 무슨 소리야? 토막을 냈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제 일각에서는 여섯 토막을 냈다, 뭐 그런 식의 이야기가 있어요. 그런데 이 토막을 냈다라는 게 이제 믿음이 가는 게 이 석유상자가 너무 작으니까. 그때 당시 석유상자는 관만한 석유상자가 없어요. 나무 석유상자가 있고 이 안에 이제 유리병으로 석유를 옮겼던 상자인데 그냥 정말 여러분 사과 괴짝의 한 두 배 정도로 그렇게 작습니다.
그래서 이, 아, 정말 상상도 하기 싫죠. 어떻게 토막을 냈길래 이 안에 진짜 구기, 구기듯이 넣어가지고 준 거죠. 시신을 완전 얼마나 훼손했는지 눈에 안 봐도 선하죠. 얼마나 진짜 모진 구타를 하고. 그래서 왜 토막을 냈느냐라는 이런 시신 훼손에 대한 이야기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본은 미신을 정말 많이 믿는 국가입니다. 일본은 섬나라라서 귀신도 되게 많이 믿고요. 그리고 각종 여러 가지 이런 생물, 뭐 이런 잡신을 되게 많이 믿어요. 잡신 신앙이 심한데 자신이 누군가를 살해하거나 이랬을 때 그 귀신이 자기한테 들러붙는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그 시신을 토막을 내야지만 영혼을 찾지 못해서 자기한테 들러붙지 않는다는 또 그러한 미신이 있어요. 아마 그런 미신 때문에 유관순을 토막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너무나 찔리는 행동을 많이 한 거지. 성고문부터 해가지고 모진 고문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유관순이, 유관순 열사가 죽고 분명히 귀신이 돼서 다 자기를 찾아올 거라고 생각을 한 거지. 얼마나 찔렸으면 토막을 냈겠습니까? 하, 아무튼 네. 이렇게 이제 시신을 양도받고 이제 공동묘지에 안장을 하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안타까운 부분은요, 유관순의 묘지를 찾지 못했다라는 부분입니다. 참 안타깝게도 우리나라가 이런 부분에서 참 신경을 못 썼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안중근 의사의 시신도 우리가 아직도 못 찾았잖아요. 유관순 열사의 시신도 아직도 찾지 못했습니다. 왜 잊어버리게 된 것일까요? 자, 그거는 이제 이때 이렇게 시신을 양도받고 나서 이제 천구백이십 년 시월 십사일에 정동 감리교회에서 김종후 목사님이 이렇게 장례 예배를 집도, 집도하고, 유관순이 이제 기독교였기 때문에 장례 예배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태원 공동묘지에 이장을 했습니다. 안장을 시켰어요. 이태원 공동묘지에 있었는데 그 뒤로 이제 존재가 좀 잊혀진 상태에서 이때 이태원 공동묘지에 있었었는데 천구백삼십육 년에 그 택지 조성을 목적으로 이태원을 이제 다른 데로 개발을 해야 된다고 하면서 그 이태원 국립묘지를 다 뒤집어 버렸대요. 그런 와중에서 이제 이장을 해야 되는데 그게 무연고 묘가 돼버린 거죠. 왜냐면 부모님도 다 돌아가셨고 무연고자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냥 시신이 아마 이제 없어졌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잃어버린 거죠. 아, 그때 좀 누군가라도 좀 이렇게 뼈라도 추렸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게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후로 그냥 아예 그냥 잊어버리게 된 것이고, 광복 이후에 이제 충청남도와 천안, 천안군의 노력으로 그때 당시 협력으로 이제 유관순 영정을 거기에 모시기로 했어요. 근데도 이제 시신을 찾지 못했으니까 제대로 된 묘지가 없는 거죠. 그리고 그 뒤로도 이제, 어, 천구백육십이 년 삼월 일일에 이제 건국 공로 훈장을 받고 다시 이제 국민장을 치렀지만 역시나 시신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어, 그냥 천구백팔십구 년에 초혼묘만 이렇게 세워놨습니다. 가묘식으로 세워놨어요.
하, 이 묘지를 못 찾는 것도 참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우리나라를 위해서 진짜 어린 나이에 몸 바쳐서 그렇게 독립운동을 외치다가 돌아가셨는데 우리가 이제 시신조차도 못 찾았다는 게 참 안타깝고요. 지금 현재 충청남도 천안시 병천면에 이제 유관순 탄신 백 주년을 맞아서 이천삼 년에 이렇게 유관순 열사 기념관을 이렇게 오픈해놨고요. 유관순 열사 영정도 거기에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우리가 이제 묘지까지 제대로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그런 부분이 안타깝죠. 자, 다시 영화 이야기로 돌아와서 항거 유관순 이야기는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흑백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 어, 지금까지 요즘에 이제 독립운동을 많이 좀 재조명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좀 되게 뒤늦게 유관순 열사 이야기를 그린 것 같습니다. 어, 이 흑백 처리 안에서도 엄청난 잔인한 그런 고문 장면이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래도 학생들이 많이 볼 수 있도록 좀 가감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정말 그런 재현이나 그런 고증 부분에 많이 신경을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봐서 교육적으로 볼 수 있게 만들었다고 하고요. 아, 우리가 몰랐던 그 이야기, 그 감옥에서의 이야기 일 년을 다뤘다는 전 그 부분도 참 좋더라고요. 우리가 일 년 동안 그 안에서 그냥 모진 고문을 당했다, 당했다가 그냥 순국했다. 그것만 알고 있지. 그냥 교과서 한 줄 정도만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을 많은 상상력과 또 많은 또 고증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말 생생하게 보여줬기 때문에 하, 그 어린 나이에 감옥에서 이러한 생활을 했구나. 좀 생생하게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우리가 꼭 봤으면 합니다. 그때 당시 삼일운동의 진짜 그 규모를 얘기를 한다면 지금 천구백십구 년 백 주년이 됐잖아요. 그 삼일운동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에 그때 당시 이백만 명이 삼일운동을 했다고 하고요. 그때 당시 인구가 이천만 명인데 우리나라 전국적으로 열 명 중 한 명이 삼일운동에 가담한 겁니다. 정말 그때는 정말 연, 이렇게 연결할 연결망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하나하나 다 전달하고 전달하고 소식을 전달해서 이렇게 퍼져나가, 퍼져나갔다라는 이 삼일운동을 그 정신을 우리가 다시 생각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때 당시 삼일운동이 없었다면, 우리가 그냥 일제강점기에 그냥 만족하고 살았다면 지금의 우리는 없었을 겁니다. 우리 일본말하고 있고 저 기모노 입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독립을 우리가 정말 피 흘리면서 외쳤고 세계적으로 알렸기 때문에 아, 이렇게 이렇게 대한제국은 독립하고 싶어 하는구나. 이걸 사람들이 알았기 때문에 우리의 독립을 국제적으로도 도와준 것이고 독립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번 항거 유관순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유관순 열사의 삶을 좀 되돌아보고 정말 짧고 불꽃 같았던 그런 삶을 되돌아보면 어떨까. 서대문 형무소에 있는 이 멘트가 좀 마음을 울려서 마지막은 이것을 좀 읽어드리려고 해요. 당신의 희생이 우리의 현재이자 미래입니다.
그때 당시에 피 흘렸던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있었고 또 우리의 미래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삼일운동, 삼일절도 다가오고 이제 삼일운동 백 주년이기 때문에 유관순 열사의 이야기 그리고 영화 항거 유관순 이야기를 여러분들 한 번씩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다시 한번 유관순 열사의 이야기를 다뤄봤습니다. 제가 준비한 것 중에 빼먹은 게 있어서 요거 읽어드릴게요. 천안 만세운동을 탄압했다라는 그런 한국 독립운동사의 실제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당시 그냥 만세만 불렀을 뿐인데 우리는 어떻게 일제에게 탄압당했는지 마지막으로 글을 읽어드릴게요. 실제 천안에서, 천안 장터에서의 현실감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천안군의 병천장에서 의사 김구홍이 남녀 육천사백 명을 소집하여 독립을 선언하였다. 일본 경찰이 우리 민중의 기수를 찌르고자 하자 기수는 맨손으로 칼날을 잡으니 유열이 임리할 때 적이 기수의 복부를 연거푸 찔러서 치사시켰다. 이에 김구홍이 적의 잔인무도함을 힐난하여 변박하니 적은 이치에 굴복하고 말이 궁하게 몰려 문득 그 총으로 자살코자 하더니 도리어 그 총을 김구홍에 발사하니 김구홍이 순국하고 말았다. 그러나 적은 시체가 된 김구홍의 머리를 때려 부수고 시체의 사지를 칼로 난자하였다. 이윽고 김구홍의 늙은 어머니가 와서 시체 옆에 이르러 혼도하여 쓰러지며 적을 크게 꾸짖으니 적은 또한 그의 어머니를 찔러 죽였다. 그때 당시 삼일운동을 하면 이렇게 총칼로 잔인하게 난자하고 죽였습니다. 이런 것을 진짜 감안하고도 만세를 외쳤던 수많은 정말 우리가 이름 모를 희생당한 삼일운동에 가담했던 모든 분들의 정말 고마움을 표시하면서 컨텐츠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서대문 형무소를 안 가보신 분들, 서대문 형무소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 유관순 열사가 마지막으로 순국한 곳이니까요. 제가 이번에 문화재청과 같이 콜라보해서 그 유명한 샘 오칠이와 그리고 에이샤 캠벨이라는 또 우리 우리나라 혼혈 초등학생과 같이 서대문 형무소에서 정말 이렇게 현실감 있게 찍은 내용이 유튜브에 있어요. 그거는 문화재청 채널에 있습니다. 어, 최한나, 샘 오추리 이렇게 검색하면 뜰 거예요. 그 유튜브도 한번 봐주시고 아주 감동적으로 만들었으니까 그 영상도 한번 참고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올해는 삼일운동 백 주년입니다. 여러분들 그 정말 그 값진 희생들 우리가 꼭 한번 기억해 주시고 이번 삼일운동은 꼭 반드시 태극기를 게양하고 삼일운동 각종 행사에 참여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 자, 내용이 유익하셨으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어, 사심 가득한 역사, 애국심 가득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